맞아, 돈에 오면 떨리고. <laughs> 그 느낌에 자지러지고 싶어 한번. 막 진짜 막 막 막 온몸이 떨리면서 막 진짜 바닥에 누울 정도로 그만 그만해 좀 제발 그만해 막 이러면서 울어보고 싶어 한번. 십만 원 돈에 오면 큰일 나, 큰일 났다고? 아마 그때는 어 사정하지 않아. <laughs> 몇 달 만에 브이알씨인 거야. 나도 몰라. 몇 달 만일까 이게. <laughs> 대략 사십 분을 애들아 나 힘들어 이제 브이알챗 그만할까. 예언하지 말랬지 내가 너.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쓰는 거라서 그런지 조절하기가 좀 힘들다. 어? 어? 잠깐만. 귀여워서 미친다고? <laughs> 뭔 소리야. 나는 잠깐만 기다려봐. 짠! 다시 켰지롱. 어. 어? 어, 나 사실 귀여운 거 아니야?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<laughs> 너무 귀엽지? 그치? 오랜만에 뿌이 해줘야지. 뿌이! 귀엽지, 귀엽지? 귀엽지, 귀엽지, 귀엽지? 아, 웃지마! <laughs> 아, 왜 웃는 거야? 그래, 애교 좀 부릴 수 있지. 브이알챗 켜놓고 보스 그런 생각하지. 무슨 생각? 이게 남자? 이게 다? 어, 보크가 온나? <laughs> 고래가 다시? <laughs> 거울 앞에 서서, 거울 앞에 서서?
Hey yo, what the?
<laughs> 아니야, 안 그래, 안 그래. 아, 난 브이알챗에서 안 그런다니까. 현실에서 그렇다. <clears throat> 응? 이게 메스가기? 헐. 헐, 진짜. 그런 것밖에 생각 못하는 바보 허접 족밥 새끼들. 진짜 역겹다. 내 주변에 오지 마. 내가 진짜 이 정도면 남자도 홀딱 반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냐고? 아니거든. 아니거든, 아니거든. 쭈물럭 쭈물럭? 쭈물쭈물? <laughs> 쭈물쭈물? 쓰리디 야루용품이다. 쓰리디 야루용품? 쓰리디 용품이라는 거야? 아니면 소품이라는 거야? 아니면 위로 도구같이 그 약간 용품이라고 쓰는 거야? 전부 다라고? 어? 어디 갔어?
가끔 이래. <laughs> 맞아. 나 내가 왜 노팬티로 지내는 줄 알아? 쓸려. <laughs> 쓸려서 아파. 그냥 답답해. 답답하고 쓸리고 아프고 아프니까 내가 안, 안 쓰는 거야, 내가. 남자 꼬시려고? 그럼 바지 이렇게 쓱 벗으면 이제 나 준비됐어. <laughs> 아무튼 어, 허리 움직인다. 딴 딴 딴 딴 따따딴 따따따. <laughs> 엉아 빨리 해줘. 아니 너희들은 엉아가 좋은 거야? 너희들은 형아라는 소리가 좋은 거야? 너희들은 형아 빨리 해줘라는 소리가 좋은 거야? 아니면 뭐 어, 오빠 빨리 해줘라는 소리가 좋은 거야? 아, 형아가 좋아? 이게 이게 내가 내가 이상성욕이 아니라 너희들이 이상성욕 아닐까, 이 정도면? 오빠보단 엉아지. <laughs> 와, 진짜 더럽다. 뭔 엉아야, 엉아는.
반갑습니다.
이, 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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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르.
Falcon
<laughs> 아, 손에 딱 쥐어진다. 어, 뭐야, 나 어디 갔어? 어, 짜잔! 내가 나, 다시 나타나볼게. 하나, 둘, 셋, 짜잔! 아, 점프? 점프, 점프. 점프도 할 수 있지롱. 어.
반갑습니다.
어. 아, 그만, 그만. <laughs> 촉각슈트 구매하실 생각 있나요? 저 진짜 촉각슈트 하고 싶지만 문제가 있어요. 제가 돈이 없습니다. 제가 돈이 없어서 촉각슈트를 하고 싶어도 못해요. 네. 나도 재밌을 것 같아. 근데 돈이 없는 걸 어떡해, 지금 당장. 어, 그래서 난 못해, 지금. 어떤 거지?
이걸로 사와.
야, 그걸로 어떻게 사냐! 이 미친놈아. 천삼십 원? 야, 말 다 했냐? 천삼십 원 갖고 어떻게 촉각슈트를 사냐? 아유, 혀꼬인다. 그러니까 온몸에 촉각슈트 딱 해가지고 내가 좀 가슴이 예민하단 말이지. 근데 그 촉각슈트로 막 진짜 사운드가 나면 이렇게 부르르 떨리잖아. 아, 도대체 어떤 느낌일까? 나 진짜 너무 궁금해. 미치겠는 거야. 진짜 정말 야한 방송이 되지 않을까? 난, 난 진짜 그러고 싶어. 그게 왜 궁금해요? 야, 남자라면 궁금할 수 있지, 뭐. 응? 남자라면 궁금하다 이 말이야.
맞아, 돈에 오면 떨리고. <laughs> 그 느낌에 자지러지고 싶어, 한번. 막 진짜 막 막 막 온몸이 떨리면서 막 진짜 바닥에 누울 정도로 그만 그만해 좀 제발 그만해 막 이러면서 울어보고 싶어 한번. 십만 원 돈에 오면 큰일 나, 큰일 났다고? 아마 그때는 어 사정하지 않 <laughs> 어, 지- 사정하지 않을까? 제발 그만해달라고 사정하지 않을까? 아마 너희들의 가학심을 불태울 수도 있을 것 같아. 천원 펀치? 천원 펀치로 이제 배빵하는 거야? 빡! 오구국 하면서 <laughs> 브렉. 아 진짜 촉각슈트 너무 갖고 싶어. 어떡하냐. 음. 투수 한 명 모집해서 수동 수- 촉각슈트 하는 건 어떤? 어, 그 애초에 애초에 투수 한 명을 우리 집에다 두면 이제 막 천 원 올 때마다 막 성인 용품 가지고 막 여러 군데 누르는 거 아니야? 그러면서 발, 방송하면서 그냥 아- 야한 게 될 텐데. 수동 촉각슈트라니 진짜 씨. 어떻게 말을 그딴 식으로. <laughs> 행복한 직업은 뭐 행복한 직업이야. 뭔 행복이야 씨. 마, 맞으려고.